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역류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는 게 좀 참고되리라 생각돼서, 그러니까 팔월 이십이일 날 제가 화면에 담았던 모습을 다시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팔월 이십이일 일곱 시 사십이 분부터 여덟 시 사 분까지 한 이십여 분 동안 역류하는 모습을 화면에 담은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이때 잠수교에는 그 수량을 체크하는 기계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 측정기가 없기 때문에 한강대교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, 그러니까 초당 이천이백팔 톤 정도 역류했을 당시 이 물흐름입니다. 사월 삼십일에는 이천오백 톤이 넘었죠, 초당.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빠르게 흘렀다. 그러니까 한남대교 방향으로 지금 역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이 큰 교각 사이에 또 <clears throat> 작은 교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물 흐름이 약간 방해받고 이 수입해 있는 곳은 좀 빠르게 흐르죠. 그러니까 오박 육일 동안 그 택시 승강장 인근에 있을 수 없는 그 물흐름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보다 이천오백 톤 정도 되면 더 빠르다고 봐야죠. 지금도 제법 빠른 모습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잠수교에서 분수쇼하기 위해서 이 파이프가 있습니다. 이 물을 끌어올리는 파이프. 여기가 다 잠기면 삼 미터, 그러니까 삼 미터 육십이 조금 넘는 수위면 여기 다 잠기는데, 그거 되기 전의 모습이 찍힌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참, 그러니까 신체 구조상 그 수심이 또 깊지 않기 때문에, 그 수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물속에서 오랫동안 떠오르지 않고 있, 있을 수도 없고, 또 물 흐름상도 여러 가지 모순점이 많고, 그러니까 이러저런 거 따져봐도 참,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을 다 무시하고 여러 가지 참 불합리하죠. 모순점이 많고. 택시 승강장 쪽도 역류하는데 영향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받을 때가 있고 또 안 받을 때가 있고, 그러니까 시시각각 다르고, 그러니까 사월 이십오일부터 점점 이제 그 세력이 커져가지고 사월 삼십일이 클라이막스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그냥 그 자리에서 맴돌다가 근처에서 다시 내려온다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열두 시간 텀으로 역류했다 물로 내려갔다 이게 한 열한 번 정도 계속된 거죠. 그러니까 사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열두 번은 아니죠. 왜냐면 오후에 발견됐기 때문에 그렇게 주장되고 있죠. 참 상당히 빠른 물흐름입니다. 이 정도만 해도, 그러니까 일 초에 이천이백 톤 역류하는 것도 빠른데 그때는 사월 삼십일은 이천오백 톤이 넘었었죠. 그러니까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 그 물 흐름도 다르지만은 또 역류하는 힘도 다르지만 그 방향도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계속 그 있었다. 그것은 저는 도저히 뭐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것이라 기억해집니다. 여러분 모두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